Good morning. 와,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갑자기 발걸음을 딱 멈췄어요. 이게 무슨 꽃이에요? 야, 이건 또 새로 보는 꽃인데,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laughs> 야, 이 아주 되게 도도하다. 어? 아, 이 도도합니다. 야, 이건 뭐지 이거? 넌 누구냐? 아, 야, 이게 몇 개 군락을 이루는데 참 멋집니다. 강이나 바다를 걸어서는 이런 느낌 절대 못 갖습니다. 산을 아침마다 걸으면요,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하잖아요. 저는 지난번 여기 왔을 때도 여러분, 제가 겨울에 한참 눈 왔을 때 요게 이렇게 지나간 거 기억나는데, 제 동영상 쭉 이렇게 돌아보면은 하얀 눈이 막 가득 내렸을 때 찍은 그런 동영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이 나뭇잎들도 이제 거의 이제 오늘 초록이 됐습니다. 아, 새소리도 들리고, 아, 정말 어마무시하게 예쁩니다. 야, 전 참 안타까운 게요. 바로 요 앞에 아파트들 많은데 저도 그 중에 하나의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조금만 일찍 일어나고 여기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게. 에? 얼마나 좋습니까? 더군다나 공짜. <laughs> 돈도 안 받잖아요. 그죠? 다 이게 저 국가에서 시청, 구청에서 다 관리도 해주잖아. 얼마나 좋아요. 아, 자, 이루 말할 수 없이 예쁩니다. 그냥 저는 우리 집 마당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예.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요. 아, 사실 저 산에 이렇게 올 때는 공기 좋으면은 뭐 코로나 걱정은 안 하는데, 그래서 뭐 마스크 이렇게 뭐 내려 쓰다가 저쪽에서 사람 오면 그냥 이렇게 걸쳐 쓰고, 뭐 이 허허벌판에 뭐 사람도 몇 명 없는데, 근데 이제 어제 오늘 같은 날 막 이렇게 좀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이 94 마스크를 산에서도 이렇게 꼭 낍니다. 왜냐하면 진짜 이 마스크를 소홀히 <laughs> 하고 나면은요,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막 잠겨요. 컬컬하고 눈도 좀 그렇고, 아, 정말 심각합니다. 본래 이 마스크가 KF94가 그 코로나 때문에 생긴 게 아니라 미세먼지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아유, 뭐 잠깐 안내 방송하는데 조금. 여러분, 제가 이 아침 방송을 왜 시작한지 아세요? 어? 아주 오랫동안 이 오성식TV를 보신 분들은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신 분이 계실 겁니다만은, 제가 이 아침 방송을 시작한 것은 본래 최초는요, 우리 아들, 딸에게 전해줄 말을 동영상으로 하나씩 찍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걸 모아놨다가, 왜냐하면 내가 이제 나이가 더 들고 체력이 딸리고 뭐 이러고 그러면 할 말도 못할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이제 우리 아들, 딸이 전부 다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었고, 그래서 자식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자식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래서 다양한 아빠의 이야기를 글보다는 나는 말이 빠르니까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저장을 해서 나중에 파일로 이렇게 전달해 주는 뭐 유산처럼 자식아, 아빠는 이런 생각 갖고 살았다. <laughs> 그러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던 동기도 이제 방학 때 딸이 이제 왔는데, 그래서 이제 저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어떤 이야기를 막 이렇게 이제 그 칠판에 우연히 그냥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딸이 아빠 감동이야. 아빠, 이런 얘기, 내 친구들도 같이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날따라 요게 좀 잘 됐어. <laughs> 이게 그날따라 잘 됐어요. 그래서 그날 한 2시간 제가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갖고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아유, 이 자식하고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근데 사실은요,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기회였기 때문에 자식이 그렇게 귀를 기울이고, 또 그날 또 내가 말이 잘 되는 날이어서 아빠 이랬지. 대부분은 이렇게 얘기를 아유, 또 시작이야, 또 시작. <laughs> 분명히 그럴 거야, 분명히. 어쨌든 그래. 그러면 내 생각날 때마다 좋은 이야기, 아빠의 생각을, 내 생각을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동영상을 제가 찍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다 찍다 보니까, 아, 그래? 그러면 기왕이 하는 거 주변 사람들에게도 한번 나눠보자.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인들하고 이렇게 오성식의 아침 방송이라고 하는 그 밴드를 만들어서 거기서 이렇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아, 그래. 그냥 유튜브로 한번 공개를 해갖고 다 같이 한번 나눠보자. 이제 그렇게 해갖고 오늘날에 이게 이르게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동영상을 다 찍어서 그 파일을 보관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파일을 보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유튜브에 다 보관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구글 그 회사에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 돈 안 들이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하게 할 수 있고 또 여러분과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돼서, 그러니까 시작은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정말 제가 이렇게 아침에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고 그럴 때는 정말 내 아들, 딸에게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그 때에 따라서는 저 녀석 되게 건방지네. 지가 뭐 인생 얼마나 살았다고 씨, 저게 저러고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예, 그렇지만 이 본래 이 만든 의도 자체가, 방송을 시작한 의도 자체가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조금 저 개인적인 그냥 주장이 이렇게 들어가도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걸로 무슨 광고를 붙이거나 무슨 뭐 제가 뭐 얼마나 잘났다고 무슨 뭐 방송에 나가서 떠들거나 그런 거 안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여러분 뭐 구독자 많이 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전혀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이렇게 생각을 함께 나누고 또 여러분이 또 거꾸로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니까 그것도 우리 자식들에게 다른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단다 라고, 지금 우리 자식 아직 20대여서 제가 이런 얘기하면 별 관심 없습니다, 아직은. 근데 뭐 자기는 뭐 40, 50, 60 안 되나? 언젠가는 자기도 그 나이 되겠지, 우리 애들도. 그럼 그때는 아빠는 그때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았을까 하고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볼 일이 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게 꼭 자식뿐만 아니라 내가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나서 또 더 나가서 내가 인류의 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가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거, 작게는 내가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거, 조금 더 범주를 넓히면 나를 아꼈던 굿모닝 팝스 가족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거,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거는 돈이 아니라 <laughs> 정말 그동안의 생각과 경험과 문화를 나눠주는 거, 그거를 대물림하는 거, 저는 그게 가장 큰 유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겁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돈을 물려받지는 못했지만 정말 귀한 재산을 물려받았거든요. 그 귀한 재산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 전 정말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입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부모의 사랑을 많이 받았지만 특히나 저는 막내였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더 많은 사랑을 지금까지도 받고 있죠, 사실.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리고 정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손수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정말 피와 땀이 어린 저런 삶, 그런 삶을 보면서 많은 걸 배웠고요. 그리고 가족들하고 많은 대화를 하면서 오늘 이 순간까지 저희 집은 지금도 엄청난 대화를 하고 삽니다. 매일 온 가족이, 제가 매일 저 우면산 꼭대기, 오늘 올라갔다 지금 내려오는 길이거든요. 꼭대기에 올라가면 거기서 사진 하나 탁 찍습니다. 그래서 Good morning, 오늘도 우리 행복하게 한번 살아봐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동창방에도 하나 올리고 우리 가족방에도 하나 올립니다. 그럼 우리 이제 형이랑 누나 넷이 또 우리 저 형수님이랑 와이프랑 또 한마디씩 다, 오늘도 으쌰으쌰 잘 살아보자, 행복하자 뭐 이러가 그래요. 하여간 말이 많습니다. 우리 집 가족은 하여간 옛날서부터 하여간 이렇게 굉장히 많은 대화를 하고 사는데 그게 가장 큰 재산이잖아요. 그죠? 아, 그게 가장 큰 재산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그 어떤 돈을 물려주는 것은 의미가 없는 일이고, 정말 어떻게 하면 문화유산, 그런 경험과 어떤 그런 그 철학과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물려줄 수 있을까, 그런 고민 끝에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 얼마 전에 이제 무슨 누구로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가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90이 넘은 어떤 그 회장분이 그 재산을 좀 젊었을 때부터 이렇게 자식들에게, 아들들에게 이렇게 나눠주게 되었는데 1,000억대 이상의 자산을 이렇게 나눠주게 되었는데, 근데 그 자산을 받은, 그 재산을 받은 자식들이 결국은 싸우더라. 그리고 부모하고도 소송전에 돌입해 있다. 근데 이게 있잖아요. 사실 굉장히 흔히 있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흔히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연세가 조금 드신 분들 있잖아요. 적어도 80대 이상인 분들은 당신들의 삶이 굉장히 배고픈 그런 삶을 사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생각하는 자식들에 대한 사랑은 정말 고생하지 않고 자식들을 살게끔 해주는 거. 그게 그분들은 가장 큰 자식에 대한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능력이 닿는 한 뭐 집도 사주고 건물도 주고 하여간 고생 안 하고 좀 살 수 있게끔. 그리고 그렇게 해준 것에 대해서 당신들은 본인들은 굉장히 뿌듯해하고 내가 정말 자식들에게 이렇게 좋은 일을 했다 라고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제 그 능력이 안 되는 분들, 그래서 우리 어머니 같은 분, <laughs> 우리 어머니 같은 분은 맨날 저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죠. 성식아 정말 미안하다. 아이고, 다른 부모들은 자식들한테 집도 사주고 뭐도 사주고 그런다는데 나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아이고, 이게 돈을 물려준 거는 없고 지금까지도 자식한테 용돈을 받아서 생활비를 받아서 쓰고 있으니 이게 참 이 엄마 빨리 죽어야 되는데 이게 참 못할 일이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우리 어머니는 항상 그러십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우리 60대 넘어가시는 많은 분들이 그렇죠. 자식에게 뭘 자꾸 물려주고 싶죠. 뭔가를. 응? 애타는 마음으로. 근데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어제도 제가 그런 얘기했지만 저는 우리 부모님이 돈을 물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을 존경하고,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내 능력이 생겼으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런 생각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는 자식에게 무엇을 물려줄까? 예, 무엇을 물려주는 것이 진짜 자식을 사랑하는 것일까? 예. 왜 부모는 자식을 아끼는 마음에서 정말 건물도 물려주고 재산도 물려주고 잘 살게끔 이렇게 해주는데 그거를 물려받은 자식들은 왜 그렇게 싸울까? 에? 왜 그렇게 싸울까? 에? 왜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에? 왜 그럴 것 같아요? 그거는 저는요, 잘 사는 거, 부자로 사는 거, 잘 사는 거에 대한 정의가, 그러니까 그 definition, 정의가 과거에 우리가 정말 막 전쟁 통해서 못 먹고 살고, 옛날에 그랬잖아요. 이제 80대 이상 분들은 얼마나 힘들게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해결이 안 됐던 시대의 사람들이죠. 근데 지금 시대 사람들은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힘들진 않잖아요. 적어도. 그러니까 그 당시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도 하여간 제대로 밥 먹고 살고 굶지 않고 사는 게, 그래서 그렇게끔 해주게끔 해주는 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요, 부자로 산다는 거는, 행복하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 마음대로 많은 자유를 갖고 사는 게, 그게 진정한 부자로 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거는, 부모가 자식에게 무슨 건물을 주고 뭐를 주고 뭐를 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이가 생각 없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부모가 다 해주니까. 부모가 다 해주니까. 그럼 걔는 행복하냐? 남의 눈에만 행복해 보이는 거고요. 당사자는요, 자기가 자유롭게 하는 게 없어. 자기가 돈을 버는 것도 자기가 자유롭게 좀 벌어보고 거기에서 성취감도 느끼고 뭐 이래야 이게 즐거운 건데 다 부모가 해줘. 그러니까 바보지, 바보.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냥 그거를 물려받은 자식은요, 불만이 많은 겁니다. 왜? 왜 나에게는 자유가 없나? 그러니까 배부른 불만이지. 사실은 배부른 불만이죠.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되면은요, 어떤 사람은 돈을 못 가진 사람은 돈만 가지면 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또 다른 걸 갈구합니다. 예.
또 다른 것, 다른 사람 눈에는 그게 배부른 소리처럼 보일는지 몰라도 자기가 갖지 못한 또 다른 거를 늘 갈구한다고요. 늘 갈구한다고요. 본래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부모는 자기의 경험으로 자기가 살아온 걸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너무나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돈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개념으로 그 부자가 되신 분들은 자식에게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 줘갖고 돈 걱정하지 않고 살게 만들어 주면 그 아이는 돈 걱정은 안 하겠죠. 그죠? 근데 다른 걱정을 한다고요. 뭘 걱정을 하냐면, 나는 사는 게 이게 뭐야. 아유, 돈도 의미가 없고 뭐를 하고 살지? 목표가 없어져, 목표가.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뭐를 해가지고 뭐를, 그러니까 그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줘야지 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근데 고기 잡을 줄도 모르고 무능한 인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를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고 자유롭게 뭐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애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만 가지고 싸우잖아요. 참 안타깝게 생각하거든요. 정말 오늘 우리 한번 그런 거 생각해 봐요. 우리는 자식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분명히 그게 돈은 아닐 겁니다. 자식을 행복하게 만들고, 그리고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 자식을 위한 부모로서의 삶인가, 뭐 깊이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물려줄 거 많습니다. 물려줄 거 진짜 많습니다. 그 중에 최고는 사랑을 기초로 한, 그죠? 사랑을 기초로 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부모의 모습, 그게 가장 큰 유산이라는 거 우리 모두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덥다 더워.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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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배고파. 이렇게 배가 고프지? 키 클라 그러나? 나 아침 많이 먹고 가야 되겠다. <laughs> 행복한 하루 되세요. 어떻게 태어난 인생인데 배고파.